줘. 그렇지. 자, 땡기면서 가드. 자, 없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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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 Nice. Nice.
우!
됐어.
우!
Fábio Yukio Sugahara. Fábio Yukio Sugawara, em faixa de agora Jiu-Jitsu, por favor, comparecer ao pódio.
다리 훅 넣어야지. 좀 끝내지, 끝내려고 하지 말고. 머리, 엉덩이 맞춰, 엉덩이. 엉덩이 맞춰, 엉덩이 뒤로 하고. 다리 훅부터 놔야지, 다리 훅부터.
패스, 패,
Shinya Takiguchi Senshu, Shinya Takiguchi Senshu, C B J J, please come to the podium.
오플라타 조심하고, 오플라타. 오플라타 넘어오잖아요. 계속 눌러놔야지, 눌러놔. 팔 조심하고, 오플라타 조심해, 오플라타.
영, 영승!
자, 백 잡을 수 있어요, 백. 백 잡자, 백. 백도 잡을 수 있어요. Leg drag 아니면 백이야.
영승! 메모리 카드 좀 꺼내줘봐. 지금 이거 오 분밖에 안 남은 거 맞죠?
Leg drag 아니면 백이야. Leg drag 아니면 백. 백 잡을 수 있다. 터틀 간다. 백 잡을 수 있다. 백. 그렇지. 다리 훅, 다리 훅, 다리 훅.
아이,
하프 잡아놓고요, 하프. 너무 급해. 침착하게 하려고 해. 침착하게. 머리 잡히지 말고요. 머리 잡히지 말고. 힘 빼지 마, 힘. 다리 놓으면 안 돼요, 다리. 다리 놓으면 안 돼. 다리 놓으면 안 돼. 이 분 남았어요, 이 분.
다리 놓으면 안 돼요. 이 분 남았어요. 이 분. 뒤집어야 돼. 자, 일 분 삼십 초다. 일 분 삼십 초. 조금만, 조금만 더, 조금만 더. 겨드랑이 파이면 안 돼. 겨드랑이 일어나야 돼. 일어나. 겨드랑이 파이면 안 돼. 그렇지. 백 잡을 수 있다. 겨드랑이 파이면 안 돼. 겨드랑이. 일어나, 일어나.
일어.
일어나. 일어나. 그냥 일어나. 일어나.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일어나, 일어나, 일어나면 점수야.
아이고.
자, 유지, 유지, 유지. 일 분 남았어요. 유지, 유지. 일 분 남았어요. 유지. 지금 어드밴티지로 이기고 있어요. 아, 움직여야 돼. 같이 움직여야지. 자, 어드밴티지만 뺏기지 마. 어드밴티지만. 자, 갔다. 그렇지.
오!
오케이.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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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
에이. 아이고.
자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유지, 유지. 계속 유지. 자, 이제 삼십 초. 자, 이기고 있어. 삼십 초. 패스만 안 당하면 돼. 패스만.
United Jiu-Jitsu International. Yasuyuki Nishi.
패스만 안 당하면 돼. 가드 패스만 안 당하면 돼요.
Yasuyuki Nishi, please come to the podium.
이기고 있어요. 자, 십 초. 십 초. 자, 십 초. 이겼어, 이겼어. 십 초, 십 초. 자, 힘 빼지 마. 괜찮아, 괜찮아. 끝났어, 끝났어, 끝났어.
우! <laughs>
Yoshiharu Takahashi Senshu. Yoshiharu Takahashi.